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속마음을 담아 오. 이모티콘 하나하나 속에 달라지는 내 미묘한 심리를 알까 오. 아니 바쁘지 않아 Nothing 많아 절대 어리지 않아 어서 냐냐냐 지금 다른 사람과 함께이지 않아 나는 너를 무릎을 탁 치고 hands up 눈치껏 알아서 stand up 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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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 부릉부릉 시동 걸게 무릎을 탁 치고 hands up 눈치껏 알아서 stand up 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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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 부릉부릉 시동 걸게 Hey 거기 어딜 보니 이리 와봐 힘이 오지 않니 Ready ready 엄마마마 엄마마마 여기로 와 저기로 와 내게로 와 누나나나 누나나나 다 같이 레게를 연주해 느린 노래 지겨워 좀 더 템포를 높여 더 센 걸로 부탁해 please 분위기를 바꿔볼래 What about you, what about you, what about me 함께 춤을 출래 출래 Come on YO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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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은 없어 무릎을 탁 치고 hands up 눈치껏 알아서 stand up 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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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 부릉부릉 시동 걸게 무릎을 탁 치고 hands up 눈치껏 알아서 stand up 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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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 부릉부릉 시동 걸게 무릎을 탁 치고 hands up 어차피 오늘 밤 넌 knockdown yeah. 자리를 박차고 가 너 다운 머리를 흔들어봐 밤새 놀게 눈치 따위 보지마 당당하게 엄마마마 엄마마마 놀라지마 피하지마 내게로 가 누나나나 누나나나 다 같이 레게를 연주해 느린 노래 지겨워 좀 더 템포를 높여 더 센 걸로 부탁.
자, 이렇게 패션쇼를 마치고 왔는데요. 제가 무슨 내복이 가장 좋았는지, 무슨 옷이 가장 좋았는지 톱 일부터 끝까지 한번 순서를 매겨볼게요. 첫 번째로 이 슈퍼맨 잠옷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혼자 자는 걸 되게 무서워하는 편인데 이 슈퍼맨 잠옷이 있으니까 뭔가 더 안심이 되는 것 같아서 그, 그래서 제가 이 내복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요 당근 내복이 두 번째로 좋았, 좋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면도 되게 얇고 제가 더위도 많이 타는 편이라 여름에 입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걸 이 등 톱 투로 뽑았습니다. 탑 쓰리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 하트맨, 하트 내복인데요. 이 하트 내복이 왜 탑 쓰리 세 번째로 좋았냐면 이 하트 맨투맨이 하트라서 뭔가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고, 그리고 이 면 소재라 따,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고 해서 이불을 덮지 않아도 뭔가 따뜻함이 느껴지는 내복인 것 같고, 이 캐릭터도 굉장히 귀여워서 탑 쓰리로 뽑았습니다. 다음 탑 포는 이 사, 사과 내복인데요. 이, 이걸 왜 탑 포로 뽑았냐면 제가 따가운 걸 굉장히 못 참는 편이라 이게 입으면 조금 따가운 면이 있어서 탑 포로 뽑았습니다. 착용감은 하트 내복이랑 비슷하지만 저는 따, 조금 따가워가지고 이걸 탑 포로 뽑았습니다. 다음으로 옷, 옷 순서를 읽어볼게요. 네, 탑 쓰리부터. 탑 쓰리는 미키 미키 맨투맨인데요. 이 맨투맨을 왜 탑 쓰리 제일 마지막으로 골랐냐면 이걸 입고 뭔가 느낌이 뭔가 느낌이 이상하고, 그리고 음, 저한테 이 옷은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솔솔 풍기는 거 있죠. 그런데 뭔가 스님 같고 그래가지고 난 나중에 크면 다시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. 탑 투는 이 클레버블에서 산 사탕 맨투맨인데요. 사탕 맨투맨을 왜 탑 투로 꼽았냐면 아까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따가운 걸 못 참는 성격이라서 이것도 약간 따가운 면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거를 안에 흰 티랑 같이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흰 티가 없, 없을 때는 뭔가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이걸 top two로 골랐습니다. 마지막 top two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 스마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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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투맨이에요. 이름이 스마일 맨투맨만큼 평가도 very smile이거든요. 캐릭터도 굉장히 귀엽고 뒤에도 잘 꾸며져 있어서 예, 예쁜 것만 아니라 되게 편하고 흰 티를 입지 않아도 되게 편한 느낌이 들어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무슨 옷이 가장 마음에 들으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댓글이 막히면 음, 어쩔 수 없, 커뮤. 아, 어쨌든 댓글이 막, 만약에 막힌다면 어쩔 수 없죠. 그럼 안녕. <laughs> 마지막 그거만 다시. Please, I wanna be me, me, me. Everybody, everybody, everybody teach me. 이래저래 모두 한마디씩. Oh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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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내 아까는 내가 해. I do my thing, don't do your thing. 'Cause the way one and one 사람들은 내 말하기를 좋아해. 남의 인생이 뭔 관심이 많아 왜. 그렇게 미안하지만 신경 좀 꺼줄래요. It's none of your business. I do my own business. Just like T T. Tell me that you be my baby. 어찌권이 없다고 해? 아무것도 못한대. 전혀 위로 안 돼, baby, baby, baby. 미칠 것 같은 와중에 배 펜도 고픈 건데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 매매매 어제도 없는 일이 듯 종일 앉아있다가 엎드렸다 시간이 회회회 피부도 왜 이리도 칠칠 자꾸 틱틱거리고도 싶지 엄마 귀찮게 계속 왜 나나나나나나 노래가 나오고 몰라 짜증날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아, so much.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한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데 밀어내려고 밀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 I like it oh, just like it 왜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I like it oh, just like it oh.
Tell me that you be my baby.
이러지 못한대 저러지 못하네. 그저 빠를 뿐이야 baby baby. 매일 상상만 해. 이런 건 계속 말은 안 해 baby. 아직 우리 모르는 사이인데 아무거나 걸쳐도 아름다워. 거울 속 단둘이서 하는 패션쇼 쇼. 이번엔 정말 꼭꼭 내가 먼저 다가 당신뿐인걸 매번 당신뿐인걸. 나나나나나나나 그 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눈 맨날 똑같아. 아닌 것 같아. 내가 아닌 것 같아. I love you so much. 이미 난 다 됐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것 왜 내 뭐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e. I like it just like T T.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. I like T T just like T T. Tell me that you be my baby. 어, 너무해. I like T T just like T T. Tell me that you be my baby. 어처구니 없다고 해. 얼굴 같지 못한데 전화 위로 안 돼 baby baby. 미칠 것 같아. 와줘 배는 좀 고픈 건데 하루 종일 먹기만 하는데 마마마마 아무데도 없는 듯 종일 앉아있다가 엎드렸다 시간 그렇게 기분도 왜 이렇게 또 칙칙 자꾸 칙칙 거리고만 싶지. 엉망 귀찮 계속 왜 왜 왜 왜 왜 나나나나나나나 그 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짜증날 것 같아. 화낼 것 같아. 이런 애가 아닌데 I love you so much. 이미 딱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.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. I was me, me, me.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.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한 I love me, me. No matter if you love me or hate me, I am me, one and only me.
Turn this up. I want to me, me, me. 난 나야, 난 그냥 내가 되고 싶어. I want me, me, me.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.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한 I want me, me. No matter if you love me or hate me. Me, one and only me. Turn this up. I want me, me, me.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냥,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냥, 그냥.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냥, 그냥 내가 되고 싶어. I want me, me, me. 굳이 뭔가 될 필요는 없어. 난 그냥 나일 때 완벽하니까. I want me, me, me. I don't wanna be somebody, just wanna be me, be me. I want to be me, me, me. I don't wanna be somebody, just wanna be me, be me. I want to be me, me, me.
눈물 없이 보지 못한다.
맛있겠다. 평생 못 보는 것도 아니고.
그래, 언니한테 놀러 와. 언니한테 데리고 이제 코로나 끝나면 오겠지.
빠이빠이.
아, 어떻게 내려 이거.
어?
몰라.
아, 알겠어, 깜짝.
정윤이 잘 가라.
잘했다.
<laughs> 정윤 울지 마.
여보세요?
어, 정윤아.
어.
<laughs> 어, 어떡해.
내가 잘했는데 전화할게, 끊어.
어, 잘 가, 정윤. 어,
<laughs>
여기 끊을게.